와, 01리그인데 이거 좀 어려울 것 같은데요? 평균 리그만 낮지 결국 잘한 사람들은 또 있는데?
준비는 된 것 같네.
찌르기가 일단 있어요.
행운을 빌어. 도망가고 싶네요.
오케이. 이렇게 나오면 안 밀리죠, 이제. 절이 있으니까 누군가 50 있고. 오케이. 운동화 걸려. 팔찌만 나오면 된다. 아, 무기가 안 나왔구나. 아, 일본도. 일본으로 일단 갑시다. 슬슬. 고철, 일단 첫판 두 개로.
꿰맬 게 있나 봐요.
일단 첫판 두 개로 이득 보고.
싫어. 다시.
셀라 이때부터 들게 하면 손해인데? 책 쌓는다고 다 좋은 거 아니거든요, 초반에. 물 두 개. 오케이. 프라이팬. 망치. 망치, 망치. 아! 배지가 아니구나. 야, 씨. 망했다. 나 왜 당연히 배지라고 생각한 거지?
마음에 안 들어요.
야, 이거 심각한데, 이거. 뭐 아무거나 없나? 야, 씨. 일단 배지. 식칼이라도. 아, 오케이, 칼찌. 식칼 하나만 먹고 빠지자. 오케이. 식칼. 정신 차려. 물지 가서 한번 찌르고, 그 다음에,
다시 꿰맬 게 있나 봐요.
아, 저희죠? 가죽이죠? 그래서 가죽 먹고.
다시.
와, 시키아라템 개잘 나왔다. 원석이 필요한 것 같은데.
다시.
아, 옥석이가.
다시.
아, 게임 완전 망했는데. 인물에서 가죽.
다시. 싫어. 마음. 아름다운 옷을 만들게요.
세국 나왔고.
누군가가 사망했어.
일단 가죽이요. 강화도, 오케이. 갑바부터 완성합니다. 이렇게 가자. 철사 배터리. 철사.
싫어. 꿰맬 게 있나 봐요.
제 친구가 금팔찌네요.
마음에 안 들어요.
고철 한 개 더 필요하죠. 철판 더 있어야 되니까. 미스릴. 그냥 미스릴로 방패 갑시다. 활 갑시다. 일단 철사. 네, 미스릴실 말고, 그 다음에 안경 끼고, 연못 가서 깃털이랑 등딱지.
마음 꿰맬 게 있나 봐요. 아름다운 옷을 만들게요. 다시.
진짜 손해인데, 근데 이 사람이랑 해야 그래도 그나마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싫어.
아, 진짜 집중해야겠다. 터널. 등딱지, 등딱지. 등딱지. 상자. 상자 한 개 더. 원석 필요하죠? 무라마사 좋아. 등딱지. 등딱지. 오케이. 등딱지 만들고, 이거 들고, 오케이. 곡괭이로,
다시 꿰맬 게 있나 봐요.
곡괭이보다는
마음에 안 들어. 아름다운 옷을 만들게요.
깃털이 원전이네요.
뭐야. 깃털. 깃털 씨앗을. 방템 떠 뽑아봅시다. 아, 쉣. 시작하자. 와, 씨, 팔이 저렇게 빨리 나와?
싫어요.
깃털 씨앗을. 터널. 템이 잘 안 나긴 했는데, 채템이 많으니까, 오케이, 시작하자.
다시 꿰맬 게 있나 봐요.
아니야, 얘는 지금 진짜 세지겠다. 얘랑 하면 안 되겠어. 깃털이 사실 필요한데요.
아름다운 옷을 만들게요.
아, 나 지금 방템 안 나온 상태인데 채템이 너무 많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배터리 여기 뭐, 배터리 동산이네. 아, 필요 없고. 사람이 7명인데 왜 이렇게 한 명도 안 보이냐?
마음에 안
일단 깃털. 뇌사슬. 없어. 쇠사슬.
싫어. 꿰맬 게 있나 봐요.
오케이, 시작하자. 키아라가 세긴 한데,
싫어. 다시
일단 이건 써야 되겠어요.
마
이수.
다시
초코파이도 써주고.
다시 꿰매볼까요?
이렇게 숙제성 했어요, 그래도. 쇠사슬. 뭐야? 키아라 채템 없었어? 실망? 라이터부터. 어딘가에 라이터 시체가 있었던 것 같은데.
마음에 안
가죽 지금 쓸모없어요. 라이터 걔가 어디 있었던 것 같은데 여기입니까?
다시 꿰맬 게 있나 봐요. 아름다운 옷을 만들게요. 싫어.
오케이. 생선회를 이번에 먹고 싶은데.
마
아, 이거 잡는 거였어요, 심지어 저. 야, 씨. 방템 없는 게 좀 큰데 일단 채템부터 다 만들어 봅시다.
세 번째 금지구역이야.
골목길 사운드. 운석은 먹어놔야 돼. 오케이, 라이터 나왔다. 씨.
고마. 어허, 꽁치. 약간 중앙 버리고 이렇게 하자. 고목기 사운드.
꿰맬 게 있나 봐요.
장신구부터 그럼 완성을 하죠.
마음.
휘뿌리니까, 아, 내가 1순위네. 그럼 됐어. 그런 문제가 없어요.
다시.
여기 있어요?
다시.
여기 혹시 누구 있습니까?
다시.
네, 밭 없고.
마음. 아름다운 옷을 만들게요.
아, 곰. 곰 잡고요. 숫자가 엄청 된다. 아, 뺍시다.
마음.
위클은 또 어디야?
다시 꿰맬 게 있나 봐요.
되는 게 없네. 투고. 등산로 철광석. 일단 물 조금이랑 연못에서 물 좀 구하고요. 라이터 하나 해서 도네이션 꽁치, 약초, 등대.
꿰맬 게 있나 봐요. 아름다운 옷을 만들게요.
오케이, 오케이. 얼음 하나만. 얼음 하나 먹고 숫돌 또 뽑으러 갑시다. 꽃이 나왔네. 쟤가 나왔네. 얼음 하나 먹고 싶은데 다 빠진 느낌이죠? 묘지 가서 한번 치고
마음.
한번 스택 쌓고 빠지죠.
꿰맬 게 있나 봐요.
절로. 마사문에 있겠지? 없으면 곤란한데? 없으면 진짜 다. 오케이. 어디 금방 떠서 다행이네요. 큰일 날 뻔했어. 지금 이제 숫돌 빼고 뚜껑 완성시킬 수 있으니까 천천히 합시다.
아름다운 옷을 만들게요. 다시.
오케이, 탕약 먹어주고 숫돌.
여기서 커피나 이런 게 없겠죠? 아마 없지 않을까? 소방서 싸움.
누군가가 사망했어.
동맥절개술.
다시 꿰맬 게 있나 봐요.
A수.
마
A수.
다시
오케이, 우왕차. 아니야, 못 밀겠다.
다시
이거 어떻게 밀냐?
싫
에이프릴인데 어떻게 안 됩니까?
마 싫어
저 이거 진짜 먹어야 되는데.
마
그렇지. 잡을 수 있어.
싫어.
오, 잡았다.
킬.
뚜껑. 뚜껑. 채템부터. 어? 이거 시셀라 잡았으면 완전 각이거든요, 이거? 우승각 나왔죠, 이거?
싫어.
진짜 우승각 나왔다. 시셀라에서 뚜껑도 뺄 수 있고, 팔도 더 좋은 거였죠? 채템보다 다 뺍시다. 학교 가서 한번 긁어주고,
다시 꿰맬 게 있나 봐요.
빠지고, 병원 가서
다시
긁어주고, 다시 소방서. 여기서 채템이랑 투구까지 다 뺄 거야. 뺄 수 있는 거 다 뺄 거야. 레싱 했으면 필요 없고,
다섯 번째 금지 구역이야.
아니, 필요할 것 같아. 생각해보니까 얘야말로 레싱 하면 제일 좋은 애잖아요. 지금 걔 유리판도 있었죠. 근데 브라운관? 오케이. 망치도 있었고, 강철은 필요 없고, 망치는 줄여두자. 여기에 유리판 있었으니까 TV만 오케이. 말안 열려있고, 아무 시체나 유리판 빼고 여기서 쓰던가.
아름다운 옷을 만들게요.
고철 말고요. 뭐였죠? 뭐였더라? TV, 텔레비전. 텔레비전. 내가 버린 붕 아직도 있네. 아이고. 오케이. 빠집시다.
271강. 풀템. 이제는 사람 찾으러 다녀야죠.
마음 꿰맬 게 있나 봐요?
와, 레이더까지?
마음에 안 들어요.
우엉차 가능? S수 찍었고.
마음
우엉차 가능한, 우엉을 뽑았어야 되는데, 그죠?
다시 아이고야. 싫어.
어떤 걸 먹지?
마음
라면을. 반격?
다시 꿰매볼까요?
3, 2, 1, 땡, 빵!
꿰맬 게 있나 봐요?
그렇지. 아, 너무 빨랐다. 좀 더 느리게 했었어야 했어.
마음에 안 들어요.
아, 곰 잘하면 잡을 수 있겠다.
다시 꿰매볼까요?
얼음. 오케이. 말장아찌.
아름다운 옷을 만들게요.
장아찌, 장아찌. 나의 장아찌. 다들 어디 있으실까요? 라이트 좋아요. 숫돌 가능? 불가능. 냄비 가능?
싫어. 다시 꿰맬 게 있나 봐요? 다시
아무리 그래도 동맥 절개술 맞으면서 대기하고 싶진 않고요. 유라자 먼저 뽑고 싶은데. 자, 근데 우치하 완성 안 됐는데 나 같으면 마을에 가서 놀겠다.
마음에 안 들어요.
왜 저기서 뭐 하지?
싫어.
인형 완성시키면 딱 될 것 같은데.
마음
더블 S. 야, 씨, 이게 무파나네?
다시
무파요?
마음에 안 들어요. 아름다운 옷을 만들게요.
네, 마찬치 무파.
다시 꿰맬 게 있나 봐요? 마음
아, 오일이라도 빼들 걸 그랬다. 아, 의미. 이거, 혹시 뭐 누가 버린 숫돌이라도 있을 수 있으니까. 아니면 뭐 냄비 먹든가.
다시
여기 그냥 지키면 되죠?
마음에 안 들어요.
제 생각에는 사람들 계속 뚜까 패고 다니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뭐야 세상.
싫어. 꿰맬 게 있나 봐요?
올 줄 알았어.
싫어.
뺍시다. 오케이.
싫어요.
제템 많아요.
다시 꿰매볼까요?
골목길 사운드. 동맹 없지 이제. 이중대 가는 거야.
싫어요.
모래성 와야지 그러면. 오씨.
아름다운 옷을 만들게요. 다시 꿰맬 게 있나 봐요?
오케이. 또 회복 한번 해주고.
마음에 안 들어요.
진짜 물이 필요하다. 교회 가서 물 마시고.
다시.
제템 없으시죠?
싫어요.
장검이라도 먹어놨으면 좀 마음이 편할 것 같은데.
마음에 안 들어요.
결국 장검 못 먹고
여덟 번째 금지 구역이야. 누군가가 사망했어.
그냥 금구사 포기한 사람 한 명 해서 끝!
더블 킬. 말했잖아요. 나도 한다면 하는 사람이라고요.
마이가 확실히 승리 잘 나오네요. 무판한 건 여기 안 뜨는구나. 다들 템이 장난이 아니었네. 선전설이었어. 와, 씨.